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일 테슬라와 엔비디아 옵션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테슬라 옵션 차트입니다. 현재 프리장에서 주가는 삼백십팔 점 이구 불입니다. 뭐 삼백이십 불 근처에 있긴 합니다. 네. 그러면 아래로는 네, 삼백 불까지는 못 갈 것 같고 삼백오 불, 뭐 삼백오 불 근처 살짝 위, 네, 한 삼백칠 불까지 정도, 네, 떨어질 수는 있어요. 거기가 지지선이거든요. 네, 삼백오 불, 그리고 위에는 또 삼백삼십오 불. 네, 물론 이제 여기 쟁쟁하게 완전 그냥 장벽을 쌓아놨는데, 네, 불안합니다. 이거 뭐 뚫을 수 있는 건지. 네, 그렇게 돼 있고, 지금 풋옵션도 네, 삼백 불 말고도 네, 삼백 불은 오히려 줄었고 삼백오 불부터 네, 위로 이제 쭈루룩 올라왔어요. 네, 삼백이십은 살짝 줄었고, 그쵸? 여기 세 개가 네, 풋옵션 빵빵하게 채워놨습니다. 떨어져도 우리가 받쳐줄게. 음, 다시 올려 보낸다는 거죠. 네, 매수세가 있다는 거예요. 네, 어제 연준 풋은 안 나왔지만, 네, 음, 그냥 옵션에서 <laughs> 네, 옵션에서 그냥 받친 거예요. 네. 음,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삼백오십도 아직 살아는 있는 것 같긴 한데 살짝 줄었죠. 네, 줄었고 삼백사십 정도는 또 올랐고. 야, 근데 이거 뚫을 수 있다고 이거 보는 건지, 네, 기대감인 건지 못 오게 그냥 막은 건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. 네. 일단은 여력이 있을 수도 있죠. 네, 이렇게 올라왔다는 건. 네. 뭐 딱히, 네, 특이점은 딱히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. 뭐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주는 안 간다. 네, 이번 주는 안 간다. 음, 그러니까 막 삼백, 뭐 삼백 불 밑으로 가요 막 이런 거 믿지 마세요. 안 갈 것 같아. 네. 이번 주도 엄청 내렸는데도, 네, 거기까지 막 삼백십이밖에 못 갔잖아요, 아직. 네. 음, 차트를 보면 지금 살짝 밑에 있긴 하거든요. 네. 삼백십팔 점 네, 사사 불 위로 저항선. 네, 여기가 기준선이에요. 네, 아까 막 여기 막 위에 있고 막 그랬는데 음, 못 올라가네. 그쵸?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으면, 네, 위를 볼 수 있었거든요. 네, 근데 떨어졌어요. 물론 이제 나스닥 선물 지수가 어, 어제 장후 발표하고 나서 엄청 올랐잖아요. 오르고 나서 아시아장 시작하면서도 살짝 올랐어요. 그걸 이제 다시 내리는 겁니다. 네. 내려서 그 어저께 올랐던 거만큼 또는 그 밑에서 시작하려고 하겠죠. 네. 그러니까 돌아오는 그런 게 있어요. 네. 회복한, 어, 회귀하는 거죠. 회귀. 네. 그리고 삼백십오 불. 아, 이 삼백십오 점 팔일 불 여기 밑으로 이제 지지선들이 쭉 있습니다. 여기 최후의 지지선, 네, 삼백칠 불.
야, 이거 뚫리면 안 되는데. <laughs> 그쵸? 네. 근데 뭐 엄청 막 하락할, 음. <laughs> 물론 이제 아홉 시 반에 피씨도 있고, 아, 신규 실업수당 청구건수도 있고 뭐 많아요. 지표가 중요한 것들이. 그리고 내일은 이제 실업률 나오고, 그쵸? 아, 이 다 쟁쟁한 애들이라서. 음, 근데 또 그걸 또 소화하고 가면 되긴 한데, 제일 큰 거는 이제 장 중후반에, 어, 트럼프가 이제 관세를 유예 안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하느냐, 어, 유예 좀 할게 뭐 하느냐, 그게 남았겠죠. 근데 아마 안 할 것 같아요. 네. 안 하고 협상은 할게 뭐 이런 정도. 네. 그럼 협상 빨리 해 이런, 이럴 것 같기도 하고. 음, 이미 트럼프는 승리했거든요. 어, 이게 단체로 똘똘 뭉쳐가지고 안 하면은, 네, 문제가 있었는데 한 명씩 이제 매맞고 들어가고 매맞고 들어가고 이러다 보니까 어, 이제 남은 애들이 이제 부들부들 떨고 있는 거죠. 네. 그렇습니다. 엔비디아 옵션 차트 보겠습니다. 현재 프리장에서 주가는 백팔십이 점 구 불입니다. 백팔십이 점 구 불. 네, 뭐 여기라고 보면 되겠죠. 가면 위아래로 오 불씩 내리면, 내리고 올리면, 음, 백칠십칠 점 오 불, 백팔십칠 점 오 불 요렇습니다. 네. 야, 음, 백팔십 불이 제일 콜옵션이 높고, 여기 밑에 있는 쿠션들은, 네, 이제 뭐 필요 없죠. 음, 어, 너네 필요 없어 이렇게 던져버릴 수도 있는데, 그래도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죠. 네. 내려오면 이제 여기서, 음, 백팔십 불 이제 갑자기 불로 내려오면 또 세게 내려올 수도 있어요. 여기서 다 청산해버리면. 그쵸? 근데 뭐 아직 잘 가고 있으니까. 그리고 애플이랑, 네, 애플, 아마존이 남았죠. 실적 발표. 장후 실적 발표예요. 또 마치고 나서 또 깜짝 쇼가, 네, <laughs> 펼쳐질 수 있죠. 네. 그러니까 또 아직까지는, 음, 뭐 떨어져도 큰 의미가 없다. 음, 다시 오를 수도 있으니까. 그렇죠? 기준선만 잘 지키는지 봐야 되는데 기준선이 엄청 타이트합니다. 네, 제가 <laughs> 음, 여기 잡을만 하잖아요. 그렇죠? 뭐 물론 여기 잡아도 돼요. 백팔십 점 팔구 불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잡으셔도 됩니다. 여기 기준선 뭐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. 지금 백팔십이 점 구팔 불, 네, 살짝 위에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잡아도 되거든요. 음, 뭐 여기서 이렇게 헤엄치다가 이제 뭐 이렇게 가든 뭐 이렇게 가든 하겠지. 네. 아니면 처음부터 빨리 가든. 음. 근데 지금 뭐 어디 기댈 데 없으면, 네, 엔비디아 살 것 같죠, 사람들. 네.
지금 아 맞다. 이거는 새로 끄은 겁니다. 네, 새로 끄은 거. 네. 음, 여기 매물대 있어서 새로 하나 끄어봤어요. 네, 워낙 또 이제 없다 보니까 위엔 또 없죠. 위엔 뭐 간 적이 없잖아요. 뭐 여기 이런데 아직 멀었고. 그래서 백팔십오 불 위로 저항선. 네. 지금 여기 좀에 있거든요. 그리고 기준선인 백팔십이 점 오. 여기 마디가죠. 옵션 마디가. 여기 밑으로 네, 지지선들이 쭈르륵 있습니다. 저거를 뭐 깨고 내려오면 뭐 금방 깨고 내려오긴 하는데, 음, 그래도 여기까지가 아마 네. 아, 여기까지 해도 뭐 상관없겠다. 음. 여기만 안, 여기나, 네, 여기만 안 깨면 네, 괜찮지 않나. 음. 또 금요일은 또 옵션 만기, 주간 옵션 만기죠. 네. 그때까진 가봐야 되지 않나. 물론 이제 어, 그 전에, 어, 이미 뭐 장 들어가기 전에 네, 아홉 시 반에, 아홉 시 반 여긴가? 어, 아홉 시 반에 네, 뭔가가 결정 나 있을 수 있어요. 네. 움직임이, 어, 움직임이, 어, 뭐야 이러면서 이제 어, 어, 어떻게 되나 이렇게 딱 나올 수 있어요. 네. 지표 보고 매매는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. 뭐 이미 하나 보고 하도 해도 늦지 않거든요. 네. 음, 물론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문제지. <laughs> 네. 이때 이제 뭐가 나오느냐? 어, 피씨이 나오죠. 네. 물론 이제 피씨를 안 나왔는데, 어, 연준은 미리 다 계산을 해서 어저께 다 얘기를 한 거예요. 음. 뭐 잘 나올 수도 있겠죠. 네. 잘 나오면 또 안 좋을 수 있어. Good is bad가 될 수 있습니다. 야, 그럼 구월에도 인하 안 해? 이래 돼 버린다. 그러니까. 음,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상승을 볼 수 있지만 이제 결국에는 네, 하락할 수 있는. 뭐 아무튼 그렇고 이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여기 나오죠. 네. 그런 것들 지표가 나오면 또 이제 움직임이 보일 테니까 네. 그때 또 그거 보고 정규장에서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네. 아직까지는 힌트를 줄 수 있는 것들이 있다. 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테슬라와 엔비디아 옵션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